안녕하세요. 도라이버TV 돌리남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긴급 재난문자, 안전문자 엄청 많이 오잖아요. 도움이 되는 문자이긴 하지만 일상생활 하다 보면 굉장히 불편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차량 운전할 때 핸드폰으로 내비게이션을 보는데 그렇게 안전 문자가 이제 팝업창으로 뜨다 보면 운행 중에 또 꺼야 되고 굉장히 불편한 점이 한두 번이 아닌데 그래서 긴급 재난문자를 끄는 방법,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안드로이드 폰을 설명드릴게요. 일단 전원을 켜시고요. 메시지를 눌러주세요. 메시지를 누르고 위에 보시면 여기 설정 있죠? 점점점. 요걸 누르시면은 설정이 나옵니다. 설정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보시면 긴급 알림 설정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긴급 재난문자, 안전 안내문자 있죠? 요거를 이렇게 꺼주시고 닫으시면 이제 긴급 재난문자나 안전 안내문자가 안 오실 겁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설정으로 들어가서 알림을 누르고 맨 밑으로 내리시면 긴급 재난문자 설정하는 게 나오는데 거기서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13.4 버전 이상부터 그 안전 안내문자 그 설정도 나오는데 두 개 다 꺼주시면 문자를 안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저희에게 중요한 문자긴 하지만 일상생활 하면서 굉장히 불편한 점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까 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